안녕하세요, 이솔카의 전민재 대표입니다. 명절을 잘 보내고 저희가 처음으로 차량을 하러 나왔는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아반떼 AD 디젤 모델입니다. 스마트 모델이고요. 이 차량 현재 주행거리는 십이만 팔천 킬로미터, 가격은 매우 저렴한 편이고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차량이라서 저희가 오늘 영상을 담아보려고 이렇게 급하게 편하게 슬리퍼 신고 올라와 봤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십칠 년식인데 십육 년 오월에 최초 등록됐습니다. 저와 같이 이 차량의 내관, 외관, 그리고 사고 유무, 가격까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아반떼 에이디와 더 뉴 아반떼 AD 차이가 있죠. 이 삼각대가 있는 거와 없는 거의 차이인데, 다음 후속 모델이 삼각대라고 해서 라이트 모양이 조금 틀리게 나와 있는데 아반떼 에이디가 더 예쁘다는 분들이 많아요. 저도 이 모델만큼 또 둥글둥글하니 또 괜찮은 것 같고, 그 차량을 또 봤을 때는 그 차량 또한 역시 괜찮다고 느껴지는데요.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개인의 차이에 따라서 조금씩 틀려질 것 같아요. 아반떼 AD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휠 타이어 컨디션 한번 볼게요. 휠 컨디션 나쁘지 않고요. 타이어 컨디션은 어느 정도 교환 주기가 됐다는 거 말씀드리고, 스마트 키, 이 차량은 스마트 키가 들어가 있습니다. 현재 지금 키가 안쪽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소리가 나는 거고요. 스마트 키 같은 경우는 가방에 넣은 상태로 터치만 하면 열었다 닫혔다 하니까 장점인 것 같아요. 스마트 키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뒤쪽 휠 타이어 컨디션 한번 보실게요. 뒤에 타이어 컨디션은 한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고요. 휠 스크래치 또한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 타이어만 먼저 교환하시면 될 것 같고요. 뒤쪽으로 오셔서 후방 감지기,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습니다. 트렁크 열어서 트렁크 공간 한번 볼게요. 트렁크 공간 보시면 이렇게, 그리고 브이지티 모델이기 때문에 디젤이라서 브이지티로 들어가 있습니다. 아반떼 디젤이면 연비는 진짜 굉장히, 제가 봤을 땐 고속주행하면 한 이십 킬로미터 정도는 충분히 나올 것 같아요. 어, 이쪽은 데미지가 약간 있습니다. 타이어 컨디션은 뭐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앞쪽으로 오셔서 앞 타이어 휠 컨디션 보시고 스크래치가 조금씩 있습니다. 타이어 컨디션은 교환 주기가 어느 정도 됐기 때문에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아마 한쪽 당 새 걸로 해도 한 인터넷 찾아보니까 한 칠, 팔만 원? 십만 원 정도면은 교환이 가능하실 것 같아요. 참고하시고요. 그릴이나 본넷 같은 경우도 stone chip, crack 같은 거 없고요. 차량 상태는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외관은 한번 살펴봤고요. 실내 옵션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시트 컨디션 같은 거 한번 화면에 담아보도록 할게요.
전동 접이식 들어가 있고요. 파워 윈도우, 파워 도어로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일 열 공간에 시트 컨디션 한번 볼게요. 시트 컨디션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씨씨에스 들어가 있고 계기판 라이트 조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핸들 쪽에 핸들프리 들어가 있고요. 음성인식 기능과 핸들 리모컨, 볼륨 컨트롤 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 반대쪽에는 메뉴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와이퍼 작동 되는 거 보이시고 오토로 라이트 컨트롤이 가능합니다. 이 차량의 주행거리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 차량 현재 주행거리는 십이만 팔천삼백팔십 킬로미터, 정확히 팔십 킬로미터 딱 떨어져서 나와 있고요. 앞부분에 이씨엠 룸미러 들어가 있고 투 채널로 앞쪽과 뒤쪽에 투 채널로 블랙박스 또한 들어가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매립되어 있고요. 후방 감지기 작동 잘 되는 거 확인 가능하시고, 내비게이션 메뉴 들어가 있고 볼륨 컨트롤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랫부분 공조기, 에어컨 히터 컨트롤 할 수 있게끔 공조기 들어가 있고요. 핸들 열선, 그리고 양쪽으로 운전석과 조수석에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아랫부분 보시면 드라이브 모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중 auto stop, auto stop 또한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기어봉 이렇게 생겼고요. 일 열 쪽에 옵션 다 확인해 봤고요. 오, 따로 뭐 추가 설명해 드릴 중요할 만한 거는 없는 것 같고, 이 열 쪽에 가서 이 열 시트 컨디션이랑 그리고 이 열 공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 열에 파워 윈도우 들어가 있고요. 이 열 시트 컨디션 한번 보고, 컨디션 어, 이 열 같은 경우에는 시트가 거의 사용감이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옵션은 따로 추가된 부분이 없습니다. 엔진룸 보시도록 할게요. 엔진룸 같은 경우에는 이쪽 부분에 사이드 멤버 쪽에 데미지가 좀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쪽 성능 기록부 확인하시면 사이드 멤버 판금 찍혀 있고요. 아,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사고 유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확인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성능 기록부를 고정 댓글에 정확하게 링크를 걸어놨기 때문에 클릭하셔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디씨티 미션을 쓰는데 디젤 차량이 디씨티 미션이 문제가 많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갔을 때도 문제점이 발견이 돼서 현대자동차에 들어가서 미션 자체를 새 걸로 통째로 교환을 했습니다. 안에 있는 부속품들을 다 교환을 했기 때문에 미션 걱정은 안 하셔도 된다는 거 말씀드리고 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같이 이 차량의 내관, 외관, 옵션, 그리고 사고 유무까지 한번 알아봤고요. 저희가 가장 중요한 게 이제 항상 말씀드리는데 판매 가격이잖아요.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이 차량의 가격 칠백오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아반떼 에이디 디젤 스마트 모델을 칠백오십에 구입할 수 있는 경우는 거의 드물거든요. 구매 원하시면 바로 연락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상으로 이솔카 전민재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음.